얘는 얘는 손이 안 바쁜데? 제일 바쁜 건 얘인데? 뭐, 뭔 소리예요? 제일 바쁜 건 얘예요. 얘가 얼마나 손이 바쁜 줄 알아요? 지뢰 깔고 유탄 던지고 평타 탕탕탕 거리면서 히히히 쪼개다가 씨발 막발로 어떻게 어떤 새끼 눕힐까 존나 막 손 바쁘게 막 또 에이디 이렇게 막 치다가 팡 하고 치고 도망가야 되는. 어? 얘는 직진이잖아요. 그냥 팡 탁 탁 그냥 대각선으로 꺾기만 하면 되고. 얘는 별로 안 바빠요. 제일 바쁜 건 얘지. 그리고 제일 즐겁지. 하트포 유저들은 되게 이제 거의 뻔한 뻔한 상황에서 돌아오는 게 많아. 여기다 이렇게 봤지. <laughs> 맵에 우리 팀이 보이면은 무조건 온단 말이야. 아 근데 이거 내가 피했어야 되는데 지뢰 설치 중이라 못 피했어. 행복하자. 내가 이럴 줄 알고 씨발 여기다도 하나 깔아놨지. 예, 행복. 우리 아프지 말고. 씨발 새끼. 그 게임 했을 때 내가 계속 플랜 Y 행복해져야 해. 플랜 Y 냉장고 지켜 씨발 하면서 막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좀 사람들이 많이 알더라고 그거 하는 거. 근데 사람들이 많이 쓰니까 또 쓰기 싫어 난. 아, 이 사람 또 안 끝났어. 누가 게임을 이렇게 오래 한 번 하는데 아 못 배운 사람이네 이거. 사이퍼즈는 씨발 십오 분이면 <laughs> 충분하지. 아! 와우! 로켓! 로켓이지. <laughs> 언제나 혹시 막 <laughs> 우와 씨발 방금 봤음? 나 씨발 신의 기적 속도로 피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? 아, 뒤에 뭔가 싸해가지고 <laughs> 씨발 맵 보는데 뒤에 유턴 있어. 뭐야? 온다. 오 씨발.
내가 곧, <laughs> 곧 내가 딜이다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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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골이 뽑힌 것 같아. 봤냐? 이게 팀워크다. <laughs> 씨발. 니네 X, 니 머리 깨. <laughs> 그래, 내 머리 깨는 거 좋다. 하지만 그걸 알아둬라. 네가 내 머리 깨는 그곳에 항상 지뢰가 있다는 것을. <laughs> 씨발. 마지막 유산처럼 남기고 간다. 저 새끼 내 대가리 찍으러 온다. 마지막 입세샷! 뒤로 올 것 같은데? 이 새끼 안 보여. 이 새끼 안 보인다고. 이거 봐. 저 새끼 저기 있잖아. 저 무서운 새끼 저거. 음, 마지막 입세 지렸고. 아! 씨발.
<laughs> 어, 저 녀석, 난 남을 위해서 핵을 쏘지 않는다. 나를 위해서 쓸 뿐. 어? 사요나라. 굿바이 나의 인생. <laughs> 그래서 내 기내가 빠지면 아, 제발 개새끼야, 이게 씨발 게임이다. <laughs>
오.
어 이거 이거 이거
으악! 으악!
아, 밀었어요.
얘 가나?
도망가, 도망가.
얘 가나? 안 되겠다.
빨리 잡아야 돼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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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아, 제사밥이야. 아, 이 집 육개장 잘하네 씨발.
안녕.
말이야 저거. <laughs> 밥 먹이다, 밥 먹이다, 밥 먹이다. 아, 아, 까비.
밥은 웨슬리가 먹었음.
세명. 아우 씨발.
오, 멋있게 얼었, 멋있게 얼었어, 멋있게 얼었어, 멋있게 얼었어.
으, 나 죽어.
레지라 씨부레. <laughs>
와, 레이저너 개대박.
아! 야, 그거 나타수 잡은 건데.
아, 이거 좀. 와우 씨발.
<laughs>
저 내려오는 거 아닌가?
안 돼, 우리 밥통.
아니 진짜 난 우리 팀을 살리려고 진짜 개 염병을 떨고 있는데.
공지, 공지, 공지.
<laughs>
아, 제가 살려드림, 제가 살려드림.
진짜 혼자 살리려고 똑꼬쇼 하고 있는데 아무도 안 살려줘. 무창다 물렸을 때. <laughs>
어, 카인 물렸는데?
대자 돌격해. 안 돼.
내가, 나, 나도 물렸어.
안 될 것 같아? 아니 버려요.
살 이거 사, 아, 못 살리네. 아, 이것도 못 살리겠다.
안 되겠다. 제사밥. 아, 이 집 육개장 오지게 잘하네.
어, 한 명 살릴 수 있.
<laughs> 아니.
기분 얼마나 아플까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야, 팀 기분 개 나쁘겠다, 진짜. <laughs>
죽여버려.
나 개잘 돌았는데? 이거 클립, 클립 잡았다. 어! 내가 죽었다. 내가 죽었다.
안 돼!
아, 꼴 죽겠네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, 좆됐다 씨발.
와, 큰일 났다.
도망가, 도망가.
튀겨야 돼!
아.
어, 가지 가 가 가야 돼 가야 돼.
가자, 가,
진구 뺐어, 진구 뺐어, 진구
지금
가, 가, 가.
뺐어.
핵돌 준비, 핵돌 준비, 핵돌 준비하고. 휴턴 봐해봐. 피하긴, 피하긴, 피하긴. 일단 피하긴.
반피!
반피?
반피, 일단 반피.
오십오 퍼센트, 오십오 퍼센트, 오십오 퍼센트.
반피면 일단 빠져서 기다려보자.
빠져서 기다려야 되는데. 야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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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!
레나 맞고 있어.
아, 씨발! 철거만이 내 캔슬했어, 씨발!
레나 죽었어. 안 돼.
좆됐다, 씨발.
안 돼.
안 돼!
아니, 믿을 건.
미래가 없다?
<laughs> 옆에, 옆에서, 씨발.
믿을 건 별똥별이다. 믿을 건 별똥별이야. 루시 왜 여기 있어, 씨발.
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.
아,
와, 이게 안 맞는다고?
와!
어떻게든. 주...
안 돼! 안 돼!
<laughs> 아니, 나 씨발.
아,
아, 진짜 레나를 뭘 할 수가 없네.
핵, 핵, 핵 딱 꽂고 있는데, 라인 안 밀려가지고, 씨발. 아니, 옆에서 철거만이.
철거반한테 캔슬 당했어요?
잠깐만, 캔슬 당했어.
철거만이 씨발 망치 들고 존나 패려고 다가오는 거야 씨발. 와, 아, 네 행복해지자 씨발.
아이, 나. 와.
아니 아까 그거 봤어야 돼. 한 대는 우리 우리 팀 철거반이 어떻게 캔슬했는데 그 다음 대가 문제야 씨발.
아, 개웃기네, 진짜.
봤어야 돼. 철거반하고 타워가 그거 씨발.
망했어.
어.
뛰어가래서 졸라 뛰어갔는데.
뭐야? 한 대 <laughs> 나의 돈줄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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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아. <laughs> 씨발 새끼 씨발.
딜은 내가 넣으면 되니까.
우와, 저쪽이 시참이야.
그 머릿속 머릿속에 그것 좀 빼주실래요?
어떻게 시참이 시참이 어떻게 알아요?
따라다라다라다.
그 빼건님 머릿속에 그 <laughs> 비지엠 좀 꺼놓고 해주시면 안
무슨
아니 엔씨에스가
될까요?
소리야? 항 항상 엔씨에스를 씨발 머릿속에 자동으로 해놔야지 게임을 캐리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
어때서요?
어,
갖고 있지.
아, 깨이야.
왜?
비지엠 때문에 못 참겠어.
진짜 미치겠지. 씨발 그게 바로 엔씨에스다.
<laughs> 쓰고 싶어.
이제 곧 있으면 너 씨발 머릿속에 맥크리 보인다.
어, 못 참겠는데?
<laughs>
어, 참을 수 없는데?
찍을 수 있게 만들어드려요?
아, 딜러가 몇 개 없는데.
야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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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아! 못 참아. 아, 찍어야 돼, 이건.
난 참아야겠다.